안녕하세요, 진아예요. 오늘 해볼 것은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요것도 있지만 오늘 볼 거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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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있는 이거예요. 이거 제가 처음 만나가지고 물 다칠 수 있는데 할지 할지 그러면 고고 어 고고. 안녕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걸 해볼 거예요. 봐봐요. 첫 번째로 제가 해볼 것은 여기 열었죠? 열었어요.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어도 괜찮아요. 이거를 이렇게 했으면 제가 여기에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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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이 안 보여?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어 거울이 떼져가지고, 아니 거울이 떼진 게 아니야. 거울을 이렇게 붙여볼게요. 다 붙였죠? 어 이게 계속 떼져가지고요. 봐요. 이렇게 꾹 눌러주면 꾹 눌러주면 꾹꾹 눌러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이게 돼요. 근데 제가, 제가 아직 아기여서 힘이 없네요. 괜찮아요, 뭐. 다음 될까요? 안 될까요? 됐죠? 그러면 짜잔, 이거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을 때 이렇게 넣을 것 같죠? 아니에요. 봐봐요. 아까 봤던 거 이거 여기에다가 여기 보이죠? 구멍 있는데 여기 여기 보이죠? 보이죠? 여기 여기에다가 이 두 개 있는 이 두 개를 이 두 개 이거를 옆쪽에다가 꾹꾹꾹꾹꾹 꾹 눌러줄게요. 그럼 돼요? 안 돼요? 바로 되죠. 이거 이렇게 눌러준 다음 여기에다가 꽂을 건데 저도 이렇게, 이렇게 꽂은 다음에다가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꽂아줄 거예요. 이렇게. 그럼 저쪽 것도 꾹꾹 해줬어요. 자, 이것도 이쪽에다가 놓아가지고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 될까요? 안 될까요? 되죠. 자, 잠깐만요. 이렇게 보는 이야. 엄마, 아빠, 음, 엄마, 아빠, 광고 보세요. 엄마, 아빠, 전국 이렇게 보는 이야. 엄마, 아빠, 이렇게 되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이거 드라이기를 이렇게 놓아주는 거예요. 드라이기를 놓았으면 그러면 여기 놓았으면 이제 이거를 마음껏 놓아가지고 또 다른 걸 하나씩 하나씩 마음대로 놓아가지고 하면 돼요. 여러분은 이거 사가지고 이거 서울에 있는 거여서 아, 못 살 것 같기도 한데 이거 사가지고 오세요, 꼭. 그러면 이거 재밌게 될 거예요. 이거 이렇게 하나씩 놓아주면 되고요. 제가 아 맞다, 못 놓아지. 아 사실 저 오늘 인형 파티 가거든. 아 진짜는 아닌데 저 아 뭐라고요? 진아 누나. 아 저는 저는 지금 인형놀이 할 때도 또 만나요. 찍찍. 그러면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날 테니까. 어우 맞다.
어, 빗도 빗어주고. 다음에, 어, 맞다. 이것도 발라야지. 아, 이거, 이거, 이 색깔로 하고, 팍팍 색깔로, 이거하고, 이 색깔로, 어? 오케이. 이거 이렇게 닦고, 음, 다 했나? 아, 맞다. 립스틱 발라야지. 아, 맞다. 아, 매니큐어 다 했으니까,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 안녕. 하이, 바이. 그럼, 고고.